특별한 이유 없이 피곤하고 졸립다. 손발이 자주 붓는다. 이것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 몸속에 독소가 쌓였다는 증거라는데, 오랫동안 쌓여온 독소, 건강하게 해독하는 방법은 없을까?
첫 번째, 장을 정기적으로 깨끗하게 비워주는 장해독 디톡스. 그것은 어떻게 하냐면 음식을 잠깐 조절하는 겁니다. 몸에 유익한 음식으로 바꿔줘서 교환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깨끗하게 하면 우리 몸은 알아서 내가 몸에 필요한 것들을 찾아 먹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혈관에 문제가 생기는 것들도 미리미리 혈관 해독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운동 많이 우리가 이야기하죠. 이게 운동에 어떤 의미가 있냐면 호흡을 통해서 폐 속에 있는 또 피부 곳곳에 있는 것들을 운동을 통해서 밖으로 배출하는 호흡을 통한 해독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우리가 산에 가면 굉장히 기분이 좋죠. 그래서 특히나 타이트한 옷이 아니라 헐렁헐렁한 옷들. 그래서 우리 옛날에 조상님들이 굉장히 현명하셨던 것이 한복을 보세요. 꽉 맞는 한복 없죠. 우리 헐렁해서 공기가 잘 통하는 그걸 풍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피부가 굉장히 넓은 부위를 덮고 있는데 이 피부와 공기, 깨끗한 공기, 또 우리가 산에 가면은 나무들에서 나오는 피톤치드라고 좋은 것들이 많은데 피부에서 노폐물들이 빠져서 밖으로 나가는 피부를 통한 해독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몸이 피곤한 분들은 너무 타이트한 옷보다는 헐렁한 옷을 입고 공기 좋은 산림 같은데 아니면 공원이라도 산책을 하면 자연스러운 우리가 해독이 되는 것이죠.